안녕하십니까. Elastic Community Conference에서 업그레이드를 편하게 하기 위한 Elasticsearch 설치 방법에 대해 한 소개를 하게 된 강용균이라고 합니다. 저는 빅데이터를 다루는 데 흥미를 가지고 있고 안랩에서 SIEM 서버 개발 및 운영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Elasticsearch는 설치 방법이 다양한데요. 설치 방법의 종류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크게 세 가지 방법이 존재하는데, 첫 번째는 아카이브를 이용한 설치, 두 번째는 OS 패키지 관리 프로그램을 이용한 설치, 세 번째는 Docker를 이용한 설치가 있습니다. 본 세션에서는 아카이브를 이용한 설치에 대해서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업그레이드를 편하게 하기 위한 설치 방법에 대해서 안내드리겠습니다. 먼저 아카이브 파일을 다운로드 받아서 압축을 풀게 되면 보시는 바와 같이 bin, config, JDK, library, logs, modules, plugin 디렉토리들이 하위에 생성되게 되는데요. 업그레이드를 편하게 하기 위한 설치 방법에 대한 컨셉은 업그레이드 후에도 계속해서 사용을 해야 될, 유지해야 될 디렉토리와 그렇지 않은 디렉토리를 나누어서 관리를 하는 것입니다. 업그레이드 시에 유지되어야 하는 디렉토리는 Elasticsearch 설정이 들어있는 config 디렉토리와 Elasticsearch 시스템이 운영되면서 생성되는 로그들이 저장되는 logs 디렉토리입니다. 데이터 디렉토리 같은 경우에는 Elastic에 실제 저장되는 document들에 대한 데이터들이 저장되는 곳인데, 아카이브 파일에 대한 압축을 풀게 되면 데이터 디렉토리는 존재하지 않지만 저희가 별도로 생성해 주어야 합니다. 이렇게 계속해서 업그레이드 시에 유지되어야 되는 디렉토리를 Elasticsearch base라는 디렉토리 하위에 이렇게 놓고 관리를 하게 되는데요. 먼저 Elasticsearch base라는 디렉토리를 만들고 Elasticsearch 7.16.2 버전 아카이브를 풀었을 때 하위에 config 디렉토리와 logs 디렉토리를 Elasticsearch base라는 디렉토리로 복사를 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데이터 디렉토리는 별도로 생성해 줍니다. 그리고 같은 레벨에서 Elasticsearch 7.16.2 버전에 대한 디렉토리를 Elasticsearch라는 이름의 symbolic link를 걸어서 연결해 줍니다.
이렇게 하면 디렉토리 구성은 완료되고요. 그러면 이제 실제 Elasticsearch를 여러분이 사용하기 원하는 방식대로 설정을 해야 되는데요. 여기서 꼭 지켜주셔야 할 것은 두 가지 설정이 있습니다. path.data와 path.log 설정 부분입니다. path.data는 데이터가 설정되는 디렉토리를 지정하는 곳인데 저희가 이전에 생성했던 Elasticsearch base 밑에 데이터 디렉토리 값을 주고요. 그 다음에 로그가 저장되는 path.log 부분에서는 마찬가지로 Elasticsearch base 밑에 저희들이 복사해서 만들어 놓았던 logs라는 디렉토리를 가르치게 설정하시면 됩니다. 모든 설정을 마치게 되면 이제는 Elasticsearch를 구동해야 하는데요. 구동 시에 저희가 생성했던 config 디렉토리를 바라보도록 거기에 있는 설정 파일들을 사용하도록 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환경 변수로 es_path_conf라는 설정 값에 저희들이 생성한 config 디렉토리 값을 지정하고요. Elasticsearch를 보시는 바와 같이 이 발표 자료에 보시는 바와 같이 구동하시면 됩니다. 대시 D 옵션 같은 경우에는 해당 Elasticsearch를 daemon으로 띄울 때 주는 옵션이고요. 대시 P 옵션하고 뒤에 파일명을 주시면 Elasticsearch가 구동될 때 그 프로세스 아이디를 해당 파일에 저장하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하시면 Elasticsearch를 저희들이 원하는 방법대로 구동을 하실 수 있게 됩니다. 그 이후에 저희가 다음 버전이 나왔을 때 어떤 식으로 업그레이드를 하게 되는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현재 사용하고 있는 Elastic 버전이 7.16.2 버전이라고 했을 때 새로운 버전이 7.16.3 버전이 나왔다고 가정하고 설명드리겠습니다. 해당 7.16.3 버전을 다운받아서 압축을 풀게 되면 Elasticsearch 다시 7.16.3 디렉토리가 생성되게 됩니다. 그렇게 압축을 푸신 후에 저희가 기존에 사용하였던 symbolic link, Elasticsearch라는 symbolic link가 7.16.2를 가르치고 있는데 해당 symbolic link를 삭제하고 새로운 디렉토리 Elasticsearch 7.16.3 디렉토리를 가르치도록 Elasticsearch symbolic link를 생성해 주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하면 디렉토리 구성은 다 끝나게 됩니다. 그리고 구동하실 때는 그 전에 제가 안내해 드린 방법 그대로 구동하시면 되고, 물론 구동하시기 전에 노드를 종료하신 다음에 패치 작업, 업그레이드 작업을 하시고 다시 구동하시면 되겠죠. 이제까지 제가 설명드린 방법을 기반으로 해서 하나의 서버에 두 개의 Elasticsearch 노드를 설치하고 운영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저희가 유지해야 했던 디렉토리들 밑에 뭐 저희가 만약에 Elasticsearch 노드 A, 노드 B를 하나의 서버에서 돌린다고 했을 때 config 디렉토리 밑에 노드 A에 대한 설정을 저장할 A, B, 마찬가지로 로그와 데이터도 A와 B라는 하위 디렉토리를 생성해서 각각에 맞도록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물론 Elasticsearch가 사용하고 있는 9200번 포트, 9300번 포트를 두 개의 노드가 동시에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그 부분도 다르게 해서 맞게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공통된 그 유지해야 되는 디렉토리를 구성하신 후에 구동하시는 방법은 노드 A가 사용할 그 설정 디렉토리를 주시고 구동하시면 되고, 노드 B를 구동하실 때는 노드 B가 사용해야 할 설정 디렉토리를 주신 다음에 구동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간단히 하나의 서버에서 두 개의 노드를 구성하실 수 있고요. 마찬가지로 업그레이드 할 때는 위에 말씀드린 방법 그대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간단하게 Elasticsearch를 어떻게 업그레이드 편하게 디렉토리를 구성할 것인지, 그 다음에 구동할 것인지에 대해서 설명드렸고, 그 다음에 두 가지 하나의 서버에 두 개의 노드를 올릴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예, 그러면 제 본 세션을 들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며 세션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후로 혹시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질문을 받겠습니다.
좋은 발표 감사합니다. 강영준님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소리 들리시나요?
아, 예, 들립니다.
네.
예. 아, 예, 오늘도 발표 감사드리고요. 용규님께 좀, 예, 질문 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용규님 제가 기억하기로는 한 2014년 정도쯤 저희가 막 했던 초기 meetup 때부터 상당히 잘 많이 참여해 주시고 하셔가지고 Elastic을 굉장히 오래 전의 버전부터 사용을 하신 걸로 알고 있어요. 제일 처음 사용하셨던 버전이 어떤 버전이에요?
제가 기억하기로는 0.9 버전 때부터 써서 그때는 조금, 네, 디스하는 건 아니지만 <laughs> 안정적이지 않은 부분들이 있어서 좀 처음에 테스트할 때는 좀, 그래서 실제로 외국에서 그 개발자 직접 저희 meetup 할 때 온 적이 있었거든요.
0.9. <laughs> 네. 네. <laughs>
0.9 버전 때.
네네.
그때 가서 이게 왜 죽는 건지 막 물어봤던 적이 있었습니다.
네, 아유.
네.
네. 그랬던 적이 있었죠. 감사합니다.
네네네.
예, 지금 질문이 하나 올라온 게 있는데요. 서버 두 대에서 클러스터를 고려했을 때 최소한의 노드 구성은 어떻게 구성하는 게 최선이라고 생각을 하시는지, 네. 뭐 개인적인 의견이라도 한번.
네. 서버 한 대에서 노드 두 개를 이용할 때 제가 질문이 네.
서버 2대, 그러니까 아마 물리 서버 2대가 있을 때 여기에서 전체적으로 어떻게 노드를 구성하는 게 가장 최적일까를 물어보시는 것 같아요.
네. 그거는 뭐 다 시스템 사양에 따라서 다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메모리가 그 정확하게 속도를 내기 위해서는 자바 옵션, 자바에서는 32기가를 넘지 않도록 이렇게 요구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뭐 저 시스템이 뭐 128기가의 메모리가 있다라고 하면 두 개의 노드까지는 띄울 수 있겠죠. 그래서 뭐 그런 식으로 접근을 하시고 하면 될 것 같은데, 기본적으로 클러스터를 다른 시스템 같은 것도 운영하다 보면 그 마스터를 결정하는 데 있어서 홀수가 좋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3대 이상을 해야 뭔가 좀 안정적으로 운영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마스터 노드 같은 경우에는 3대 이상이 돼야 뭔가 서로 negotio하고 내가 그 리더가 되겠다. 근데 이거는 Elastic뿐만 아니라 뭐 카프카나 이런 것도 마찬가지로 클러스터는 가능하면 그 3대 이상으로, 그러니까 홀수개로 유지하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 Elastic 공식 document에도 마스터 노드는 3대 이상 홀수개로 운영을 하는 것이 좋다, 뭐 이렇게 나와 있죠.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그 아까 드렸던 질문 조금만 더 드려도 될까요? 그러면은 옛날에 그 정말 Elastic에 이런 거에 정말 아쉬웠는데 지금은 많이 좋아졌던 거랑 반대로 옛날에는 이런 게 있어서 좋았는데 지금 없어져서 조금 아쉬운 게 있으시다면 혹시 그런 거 있을까요?
아. 좋아진 거는 이제 좀 안정적으로 운영할 수 있게 된 부분이랑 저도 맞춰서 안정적으로 운영할 수 있는 노하우들이 많이 생긴 부분들이 같이 시너지를 만났다고 할까요? 요즘에는 거의 이제 작년에 발표한 거에서도 그 스크립트 형태로 해서 다 이제 제가 손 하나도 안 대고 주말에도 편안하게 그런 작업들을 다 진행하고 있어요.
네. <laughs> 네.
그 스크립트가 알아서 그런 일들 다 진행해 주고 있고, 그다음에 기능들은 제가 많아졌는데 쓰고 있는 기능들이 그렇게 지금 막 다양하게 그 늘어나는 기능들을 다 쓰고 있진 않아서 네, 많이 좋아지고 있는 것 같지만 네, 제가 이렇게 딱 쓰는 부분에서 딱 느껴지는 부분들은 안정적으로 이제 운영할 수 있는 부분들이 됐다라는 부분들이 좋고, 그다음에 이제 네.
혹시 반대로 뭐 없어져서 아쉬운 기능 이런 건 없으세요?
아, 네. 이거 저희 커뮤니티니까 그냥 시원하게 말씀드리면 약간 이제 라이센스 문제 때문에 좀 고민하다가 네, 그런 부분들이 조금 있어서 그거를 이제 가능하면 회사에서도 좀 지원이 충분히 되면 이제 편안하게 쓸 수 있는데 거의 이제 그런 부분들은 직접 만들어서 써야 되다 보니까 운영하는 데 있어서 그런 부분들이 좀 있습니다.
네네. 아, 네네.
예, 뭐 라이센스 문제는 사실 이제 그 예전에는 시스템들을 이제 다운로드해서 쓰는 거다가 이제는 다 클라우드에서 쓰는 게 트렌드다 되다 보니까 뭐 이렇게 많은 방향으로 또 좀 넘어가는 과도기인 것 같아요.
네. 네.
예.
네, 저희 같은 경우에는 아직 직접 그 IDC 센터에서 서버 한 27대 이렇게 놓고 계속 쓰고 있거든요.
<laughs> 네. 아무래도 보안회사이시다 보니 예.
네. 네.
네. 아, 네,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좋은 발표해 주시고 나와서 좋은 말씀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남은 주말 잘 보내시고 앞으로도 또 뭐 코로나 뭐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또 저희가 meetup 할 수 있게 되면은 또 인사드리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나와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네.
오늘 같이 시청해 주신 분들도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예, 그러면은 오늘 강용규님의 발표를 마지막으로 한국어 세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